야야야야.
나 이렇게 낄게.
어.
어, 좋아 좋아 좋아.
어, 좋아. 어, 어, 토냥덕?
오, 좋은데? 어, 좋은데? 새로운데? 이 앵글 새로운데?
다리를 들고 착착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
꺼꺼였는데.
아, 잠깐만, 너 나오고 있어?
나오고 있어?
나오고 있어.
아, 그래?
나오고 있잖아.
어.
나오는 거
여기 여기.
지금 통영석이야.
아니지?
내가 봤을 때 이거 짤, 짤 만들어질 것 같아.
어.
너, 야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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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표정 이러고 있어.
<laughs> 좋아 좋아 좋아.
<laughs> 그게 뭔데?
그거, 그 통영덕 표정이야.
이거 이거 서희. 좀 여기 내밀어야 돼. 어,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<laughs> 야, 매실 같아 매실.
통영덕이다.
매실? 매실? 과일?
<laughs> 예.
lucky가 근데 진짜 많, 몸에 많이 익으면은 이 끼를 발산을 많이 할 수, 할 수 있을 것 같은 곡이야.
어. 약간 새로운 느낌이지 않냐?
아니야?
아냐? 아냐? 안나? 안나? 새로운 느낌이지 않아?
이런 느낌이야.
그렇냐?
은석이 형 화장실 갔어요?
So lucky lucky.
아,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해?
이게 저희 저희 데뷔곡이잖아요.
어?
맞아요. 오, 그, 뭐 이제 좀 많이 해봤으니까 해봤다고 이제 좀 그거 이제 그거 그 멘트 쳐,
어?
나왔구나.
쳐야 되고.
아니
<laughs> 엠씨 좀 해봐.
얘가 데뷔 첫 데뷔곡이지.
아니 저희 이제 아니 이제 일본 데뷔곡이니까 그래도 뭔가 좀 새, 새롭지 않나.
좋은데? 머리 냄새.
뭐가 새로웠어?
뭐가 새로웠어?
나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
차, 야, 찬영아.
말해봐, 찬영아, 찬영아 말해봐.
<laughs>
아, 근데 이게 뭐지?
이게 클로버 클로버 클로버
왜 lucky지?
이거 이거 아니야.
아, 클로버라서 그래?
클로버.
여러분도 bye.